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델은 레이다 ev 모델 구이공팔 에이 일 모델입니다. 자, 보시면 테는 Steel 색깔, 이거 약간 이제 철 색깔의 느낌이 나는 이게 테이고요. 렌즈는 보시면 Prizm Road Jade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예, 안에서 보면은 이제 Prizm Road와 같은 느낌의 빨간색 계열이지만 밖에서 보시면 이제 초록색의 그런 미러기가 있는 모델입니다. 굉장히 피팅감도 좋고요. 굉장히 시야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레이다 ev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시야감을 가진 모델이고 레이다의 후속 모델로서 굉장히 인기를 가지고 받고 있는 모델인데, 뭐 이 피팅감 자체도 보시면 굉장히 짱짱하고요. 그리고 넓은 시야감으로서 이제 옆 시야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음, 뭐 야구를 하시는 분들, 뭐 혹시 이제 양궁이나 뭐 사격하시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시야, 시야가 넓은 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조건이고, 뭐 자전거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운동에도 넓은 시야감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뭐 레이다 이브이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피팅감과 시야감을 제공해 줄 것 같습니다.